<laughs> 자, 우리 슈퍼마켓에서 시장을 보자. 당근, 비누, 샴푸.
근데 루시, 물건을 살 땐 잘 생각해야 할 것들이 있어.
아, 어떤 물건이 환경을 해치지 않나 생각해야 해요.
자, 친구들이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물건을 골라서 클릭해보세요.
다시 한번 해봐. 잘했어. 스프레이는 오존층에 구멍을 만들어. 잘했어. 화학제는 썩지 않아서 물을 오염시켜. 다시 한번 해봐. 잘했어. 한 번 쓰고 버리는 화장지는 재활용 종이로 쓰면 좋아. 다시 한번 해봐. 잘했어. 플라스틱도 썩지 않아서 땅을 오염시켜. 잘했어. 자연에서 그대로 온 것이 좋아. 포장은 적게. 잘했어. 몸에도 안 좋고 포장도 많은 인스턴트 음식은 먹지 말 것. 환경보호는 우리 씨앗 친구들이 먼저 시작하자. <laughs>